안녕하세요. 감마 값으로 인물사진, 경치사진, 음식사진을 색상과 농도를 정확하게 보정하는 기법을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인물사진부터 해보겠습니다. 배경 레이어를 복제합니다. 단축키는 Ctrl J입니다. 선택해서 색상 범위, 선택해서 피부톤을 선택합니다. 확인, Ctrl J 합니다. 조정해서 감마 값입니다. 이렇게 감마로 보정합니다. 보정 전, 보정 후. 세밀하게 농도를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경치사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경을 복제, 단축키는 Ctrl J입니다. 선택해서 색상 범위, 선택해서 중간 영역 확인합니다. 레이어를 만듭니다. 단축키는 Ctrl J입니다. 조정해서 감마 값으로 보정합니다. 보정 전, 보정 후. 간단하게 노출과 농도를 정확하게 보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식 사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Ctrl J 합니다. 선택해서 색상 범위, 중간 영역 확인합니다. 레이어를 만듭니다. Ctrl J입니다. 조정해서 감마 값입니다. 색상과 농도를 정확하게 보정할 수가 있습니다. 보정 전, 보정 후. 이렇게 간단하지만도 많은 차이가 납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해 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강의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